네, 강프로입니다. 자, 유한양행 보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오늘 20% 올랐고요. 사상 최고가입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이런 상황이 왜 나오는지부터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강하게 매수를 했는데 거래대금을 보면 2조 5천억입니다. 그리고 이날 FDA 통과 소식이 첫 번째 나왔었던 날에도 거래대금을 보면 1조 5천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 거의 2배 가까운 거래가 또 터진 거예요. 근데 중간에 한번 더 터졌습니다. 여기 8월 23일 날. 자, 그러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무슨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계속해서 상승하는 구간에서 메이저들의 매수세가 몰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메이저들은 뭘 보고 있다는 거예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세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즉 올려가면서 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는 기업들 있죠. 이런 종목군들은 무조건 이런 류의 상승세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걸 보셔야 돼요. 유한양행과 비슷한 내용. 물론 같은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알테오젠 한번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보면 어때요? 2월 달에 머크와의 계약건 터지고 급등세를 보였죠. 그리고 5월, 6월 달 급등세 보였죠. 그렇죠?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애초에 고가 돌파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머크와의 계약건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야, 앞으로 계약건 나올 거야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확인하고 매수를 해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시작점이 얼마입니까? 9만 원 정도. 근데 지금 가격 얼마야? 30만 원 정도. 내가 굳이 이 밑에 막 최바닥에 난 사야지 이런 것들을 차트로 백날 본다고 해도 잡아낼 수 없어요. 하지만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는 돈이 들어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다릅니다. 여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서 뭐가 나왔죠? FDA 통과. 그리고 나서 뭐 세론 비슷하게 움직임이 나왔었던 거 맞죠? 근데 그 전부터 이미 고가 돌파가 나왔고 이쪽 구간부터 공략에 들어갔어야 돼요. 근데 시장이 안 좋았었죠. 그러면서 여기서 뭐가 발생한 겁니까? 한번 떨어졌다 올라왔잖아요. 여기서는 매도하고 다시 사야 돼요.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 ABL 바이오 같은 종목군들 바이오 계속 사죠. 밑에 보면 리가켐 바이오 같은 종목군들 바이오 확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 또 삽니다. 8월 21일. 그리고 여기 바이넥스 쭉 보면 에이프릴 바이오 8월 26일, 그리고 어저께 8월 27일은 유한양행, 이렇게 제가 같이 매매할 수 있게 다 공유를 해드리는데 실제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 부분보다 내가 봐야 되는 부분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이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공략을 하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한양행 보면 자, 어때요? 이쪽 구간에서 5% 손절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장 폭락 나왔죠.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 다시 매수를 또 한 겁니다. 그런 결과 오늘 20% 강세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어요. 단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지금 시간외에서 조금 내리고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폭이 나올 거고 그 상승폭의 끝은 모릅니다. 하지만 고가에는 못 팔아도 떨어지는 구간에 내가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법, 그게 가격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가격에 대한 이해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 이런 내용이 왜 나오느냐? 자, 보세요. 삼성전자의 실적이 분기 시작한 첫 달 금요일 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의 이번 분기 실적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분기가 다 끝나야 되는 거예요. 예상치가 쭉 나오죠. 왜? 뭐 경기 상황, 판매량, 수출 실적 이런 걸로 인해서 예상치를 뽑아내지만 정확한 결과는 나와봐야 알아요. 실적도 그럴 건데 이런 계약건에 대한 부분은 FDA 누가 가서 뭐 소스를 뭐 받아올 수 있나요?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불특정 다수의 선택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 즉 신고가가 발생했을 때 내가 고가 돌파 구간에 맞춰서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것, 그래야 내가 이쪽 구간에서 매매를 하면서 이 시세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죠. 이쪽 구간에서 매매 안 했습니다. 앞으로 렉라자가 좋아질 거야 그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상승하네, 왜 상승하지? 그런 부분을 보시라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8월 27일 날 유한양행을 공유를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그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죠? 요 내용, 그쵸? 계속해서 매매를 한 결과 오늘 20% 상승세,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한양행이나 다른 종목군들도 모두 고가 돌파 구간에서 시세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강했었던 태성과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근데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 매도, 그쵸? 그런 결과 50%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소통방 와서 가격 전략 배우시고요. 소통방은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격을 잡는 이론적인 부분은 내가 기본을 알아야 돼요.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 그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렉라자가 FDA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뭐 추가적으로 뭐가 나온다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렉라자가 있는데 이게 통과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그런데 뭐가 나왔습니까? 신고가. 신고가는 왜 나와요? 불특정 다수의 선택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간 겁니다. 왜? 매수세가 몰렸으니까. 그러면서 신고가부터 내가 타점을 잡는 것, 그게 가격 전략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 한번 보시죠. 알테오젠 여기 실제 실적을 보면 어떻습니까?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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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근데 주가가 폭등을 한 결과 16조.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머크와의 계약건을 보면 연간 1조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1조 원의 성장주들의 평균 PER인 20에서 30배를 대입해 본다면 어떻습니까? 20조에서 30조 정도의 시가총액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미래가치, 앞으로 실적이 이만큼 좋아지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적자라고 하더라도요. 유한양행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기서 얼마까지 올라갈지 대략적으로 계산은 되지만 실제 수급에 대한 판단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파 구간에 정확하게 판단하고 알아야 되는 상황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은 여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가격에 대한 이해를 내가 어떻게 할 거냐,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유한양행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이거 제가 지금 3일째 이야기 드립니다. 근데 오늘 급등 나왔어요. 그럼 이 구간에서, 그쵸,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유한양행의 매도부터 매수까지, 그쵸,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유한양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라가는 구간에 꾸준하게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올라가는 구간에 판단하기 위해선 가격에 대한 분류를 어떻게 할지 그 내용에 대한 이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가격에 대한 그 분류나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하도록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영상, 뭐 유한양행 영상도 그렇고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이해를 하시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